Hi hi hi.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성입니다. 어, 오늘은 디지몬 마스터즈 리마스터, 즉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개의 챕터를 만들었으니 시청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리마스터 사전적 정의를 보겠습니다. 리마스터, 마스터링을 다시 하여 새로운 마스터링을 만들어내는 것. 요즘은 보통 옛날 매체를 현 시대에 맞는 화질 또는 음질로 보정 또는 다시 작업해 재구성하는 작업에 관용적으로 사용된다. 비디오 게임의 리마스터는 대개 그래픽 품질을 향상시키는 작업이며 때로는 배경 음악이나 각종 사운드의 품위 향상도 실시한다. 어, 그리고 정확하게 한 가지 말씀드리면 리메이크와 리마스터는 아예 다른 뜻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리메이크는 처음부터 새롭게 다시 만드는 것이며 리마스터는 기존 게임 데이터를 다듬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유를 하자면 리마스터는 성형을 하는 것이고 리메이크는 아예 새로운 사람으로 환생을 하는 것이라 생각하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챕터로 넘어와서 왜 디지몬 마스터즈가 리마스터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디지몬 마스터즈의 오픈 베타 시작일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천구 년 시월 삼십일입니다. 즉, 현재 이 게임은 십오 년 동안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디지몬 마스터즈가 사용하고 있는 엔진은 다이렉트 X 구 점 영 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다이렉트 X 구 점 영 씨는 이천사 년 팔월 육일에 발표가 된 기존 구 점 영 버전의 개선판입니다. 아, 국내 게임에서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클로저스, 이천십오 년 칠월 메이플스토리 투, 이천십육 년 칠월 서든어택 투, 이천십구 년 일월 아스텔리아, 이천십구 년 십이월 로스트 아크와 같은 게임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물론 로스트 아크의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 주차 업데이트로 다이렉트 X 십일이 추가되면서 다이렉트 X 구와 십일을 병행 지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일 다이렉트 X 구 점 영 씨의 지원이 완전히 종료가 되면서 현재는 다이렉트 X 십일 버전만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클로저스도 다이렉트 X 십일로 변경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게임 엔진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일반인들이 많이 알고 있는 엔진이 유니티 엔진과 언리얼 엔진입니다. 위 엔진들은 금액을 지불을 하고 사용하는 엔진이죠. 어, 언리얼 엔진의 경우는 기존에 있던 기본 고정 라이센스 비용을 완전 무료화하며 분기별 매출이 삼천 달러 이상일 경우 오 퍼센트의 로열티를 지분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유니티 엔진의 경우는 연매출 이십만 불 이하일 경우 월 사만 원대, 그 이상은 십사만 원의 라이센스 비용을 받으며 매출이 십만 달러 이하일 경우는 무료 라이센스를 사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 엔진에 대해서 대충 알아봤으니 왜 게임이 리마스터가 되어야 하는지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천구 년에 출시된 게임이다 보니 노후화된 게임 클라이언트의 문제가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업데이트가 끝나면 귀신같이 하나둘씩 터지는 각종 버그와 게임 서버의 불안정을 최소화시켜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일 디지몬 마스터즈 리마스터 관련 안내라는 제목의 공지가 있습니다. 공지에 나와 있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tamer분들께서 서버, 친구 시스템 등 디지몬 마스터즈의 여러 시스템에 대해 불편함을 호소하였습니다. 또한 작년 말부터 유저 커뮤니티 등에서 의견을 적극적으로 검토하면서 tamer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방향의 업데이트를 위해 고심을 거듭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노후화된 게임의 엔진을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드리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판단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유니티 엔진을 기반으로 하는 디지몬 마스터즈의 리마스터를 결정하였습니다. 요약을 하면 현재 게임 엔진이 노후화되어 게임 엔진의 교체 필요성을 느꼈다. 아, 그래서 게임 엔진 교체 작업을 진행하겠다. 리마스터라는 명목하에 말이죠. 아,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현재와 같은 잦은 튕김 현상과 게임 버그 등에서 피해를 최대한 덜 받기 위해서 리마스터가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현재 리마스터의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일 첫 리마스터 관련 공지를 다시 보겠습니다. 공지 하단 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현재 내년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개발을 매진하고 있습니다. 추후에는 여러 측면에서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디지몬 마스터즈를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일 기준 내년 하반기, 즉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리마스터 출시가 목표였습니다. 그렇게 리마스터 작업이 진행 중인 게임의 사진을 같이 기재했습니다. 하지만 기존 출시를 목표로 삼았던 일 년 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에 리마스터 관련 안내 공지가 올라옵니다. 리마스터에 대해서는 금년도 tamer님들께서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목표를 잡고 기획하고 있었으나 더 높은 품질과 완성된 게임 플레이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보완을 하는 작업을 거치다 보니 약속드린 금년보다 늦은 시점에서야 리마스터 진행된 디지몬 마스터즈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리마스터 환경에 대해서 공개를 하기에는 아직 미흡한 부분이 많아 조금 더 갈고 닦은 뒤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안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하며, 다만 늦어진 일정만큼 tamer님들께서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아, 직접적으로 일정에 대한 확답을 드리긴 어려우나 최대한 빨리 테이머님들께서 리마스터가 된 환경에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울러 당사는 테이머님들께서 보유 중인 디지몬 재화, 아이템 등 인게임 내 보유 중인 모든 것들에 대해 테이머님들께 불편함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관하여 이용이 가능하도록 노력 중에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지 않은 시스템을 최소화하고 최대한 테이머님들의 데이터를 보존하고자 하는 점에서 당사 씨이오 및 디지몬 마스터즈의 피디로서 최대한 원활하게 반영할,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노력 중에 있으며 믿고 기다려주시는 만큼 최선을 다해 노력하여 플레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디지몬 마스터즈는 보다 나은 환경에서 서비스 제공 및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으며 빠른 시일 내 테이머님들께서 직접 플레이를 통해 만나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즉 시간이 걸리니 조금 더 기다려달라는 소리입니다. 다음으로 올라온 공지는 안녕하세요, 모브 인터랙티브 대표 김동성입니다 라는 제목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공지입니다. 공지의 주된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처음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을 공개하고 난 이후 아, 여러분들의 폭발적인 관심과 기대를 생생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러한 여러분들의 기대에 더욱 부응하기 위해 한순간 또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에 대한 고민과 준비를 놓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만큼이나 저 또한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 마-, 에볼루션을 마스터피스로 만들기 위해서 더욱 꼼꼼하고 완벽한 검수와 개발을 지시했으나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디지몬 마스터즈의 라이브 서비스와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의 개발 병행은 매순간 예상치 못한 어려움으로 다가왔고, 여러분들께 저희가 마주했던 그 어려운 순간들은 전부 공개해드릴 수 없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순간 묵묵하고 꾸준하게 한 걸음씩 개발에 매진해 왔습니다. 원래라면 올 열, 원래라면 올 연말쯤 여러분들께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의 첫 씨비티를 진행하려 했으나 현재로서 내년 상반기에 여러분들께 선보일 첫 빌드를 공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직 결과물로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야 하기 때문에 길어진 개발 기간에 대한 여러분들의 너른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 즉 또다시 기다려달라는 것이죠. 아, 내년 상반기, 즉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까지 말이죠. 하지만 또다시 리마스터와 관련된 게임사의 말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 개발 노트의 내용입니다. 작년 구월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에 대한 공식적인 소식 이후 많은 tamer님들께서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에 대한 기대감으로 하루하루 기다려 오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과 관련된 소식을 무엇보다 기다리셨을 tamer님들에게 가능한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자 확인해본 결과 개발은 순조롭게 진행 중이나 공개에 대한 허가가 이루어지지 않아 안타깝게도 현재로서는 공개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해당 소식으로 인해 누구보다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을 기다렸을 tamer님들께 약속드린 일정을 지키지 못한 점에 대해서 너무나 죄송스러우며 앞으로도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 개발과 공개에 대해서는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제가 직접 확인 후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개발은 순조롭지만 허가가 떨어지지 않아서 공개가 어렵다고 합니다. 아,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약 삼 년 동안 본인들이 제시한 데드라인에 촉박해지자 부랴부랴 공지로 사과를 전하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 사과를 전하면서 유저들이 확인할 수 있는 정보라고는 이천이십일 년 공육월에 기재된 리마스터 개발 진행 중이라는 사진 한 장과 이천이십삼 년 공구월 이십일 무브 인터랙티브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일부 공개 영상 한 개가 전부입니다. 심지어 그 트레일러 영상마저 분량이 일 분 사십이 초입니다. 또한 일부 공개라 무브 인터랙티브 영상 목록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어 따로 링크를 타고 들어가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삼 년 동안 공개가 늦어진다는 말만 나오고 있지 게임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습니다. 과연 디지몬 마스터즈 에볼루션이 제작되고 있는 게 맞는지 의구심이 들 정도로 말이죠. 마지막으로 타게임 리마스터와의 차이점을 보겠습니다. 아, 사실 이 챕터는 세 번째 리마스터 현황과 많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선 비교군에 올릴 리마스터 진행 중인 게임은 마비노기입니다. 마비노기는 현재 플레이온의 엔진을 사용 중입니다. 위 부분에서 마비노기 유저들은 엔진의 교체를 꽤나 오래전부터 바래왔습니다. 그 염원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십구 주년 마비노기 판타지 파티에서 언리얼 엔진으로 교체가 공식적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엔진 교체 작업을 진행 중이라 알리면서요. 반면 디지몬 마스터즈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일에 리마스터 이야기가 공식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그동안 약 삼 년의 시간 동안 트레일러 영상 한 개와 사진 한 장을 제외하고는 그 어떠한 정보도 쉽게 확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마비노기는 마비노기 이터니티 프로젝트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개발 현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비노기와 같이 대형 게임에서 또 이십 주년을 맞이한 장수 게임에서도 엔진 교체 기간을 최소 이, 삼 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디지몬 마스터즈 게임 엔진 교체가 늦어지는 것을 아, 이해할 수 있으나 애초부터 본인들이 무리하게 데드라인을 지정한 것이 아닌지에 대한 의구심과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너무도 적은 정보에 대해서 리마스터 개발이 정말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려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기 전 많은 유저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는 데이터 이관에 대해서 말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데이터 이관, 아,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저 역시 생각을 합니다. 앞서 리메이크와 리마스터의 차이점을 말했다시피 무에서 유를 창조해서 새롭게 출시되는 게임이 아닌 기존 데이터를 그대로 가져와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이 리마스터이다 보니 데이터 이관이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게임사 입장에서 삼 년이 넘는 개발 기간과 정액제 요금을 지불해야 하는 유니티 엔진으로 교체해서 발생되는 금전적 손해를 따졌을 때 유저들의 데이터 이관이 긍정적 부분이 아니라는 것은 십 분 동감합니다. 하지만 현재 디지몬 아이피를 사용하는 게임 플레이어들의 수가 적으며 장르 자체가 이미 마이너틱하게 변해버린 이상 사실상 리마스터가 진행된 이후로 게임을 플레이할 유저들의, 유저들은 정해져 있다 생각합니다. 이미 실제로도 디지몬 알피지와 슈퍼 럼블을 같이 병행하는 디지몬 마스터즈의 유저들도 있으며 디지몬 알피지와 디지몬 슈퍼 럼블에서 넘어오거나 넘어간 유저들이 있습니다. 디지몬이라는 아이피 자체의 수요층이 현재는 적은 것이 사실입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공구일 리마스터 공지 내용에 아울러 당사는 테이머님들께 보유 중인 디지몬, 재화, 아이템 등 인게임 내 보유 중인 모든 것들에 대해 테이머님들께 불편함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관하여 이용이 가능하도록 노력 중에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지 않은 시스템을 최소화하고 최대한 테이머님들의 데이터를 보존하고자 하는 점에 대해서는 당사 씨이오 및 디지몬 마스터즈의 피디로서 최대한 원활하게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노력 중에 있으며 믿고 기다려주시는 만큼 최선을 다해 노력하여 플레이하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내용이 나와 있듯 본인들 역시 데이터 이관을 신경 쓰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 이관과 관련된 내용에 점화가 된 것이 인플루언서 초청 간담회에서 나왔습니다. 이관과 관련된 질문을 했을 때 리마스터 담당팀이 달라서 대답이 힘들다며 확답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시작된 불안이 지금까지 해결이 되지 못한 상황인 거죠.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보를 옮기는 상황에서 발생되는 문제들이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너무나 방대한 내용의 데이터가 이유일 수도 있을 거고 이미 판권이 종료된 디지몬들도 이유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정말 리마스터 자체가 제작이 중단되었거나 리마스터 자체가 그저 당시 유저들의 성난 민심을 되돌리기 위한 쇼라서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합니다. 이관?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저는 데이터 이관을 달리기로 보고 있습니다. 우선 리마스터라는 걸음마를 떼야지 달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리마스터의 출시와 개발 현황들의 공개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